네, 안녕하세요. 이송규 안전TV의 이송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요즘 이슈 중에 하나가 미세먼지죠. 그렇습니다. 굉장히 걱정되시죠? 근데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미세먼지로 인해서 1,400명도 아닌 14,000명이 사망했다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14,000명이 사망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과거에 미세먼지로 인해서 사망자가 몇 명이나 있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미세먼지에 대해서 어떻게 될 것인지를 좀 전망하고요. 그 다음은 우리 대한민국의 미세먼지 정책과 또 우리가 대응해야 될 방법은 어떤 것인지 여러분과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930년도에 벨기에에서 이틀 동안에 60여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엄청난 사건이죠. 1948년도 미국 펜실베니아에서 5일 동안에 미세먼지로 인한 사망자가 20명이 사망을 했고요. 6천여 명의 질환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것도 굉장한 사건이죠. 그 다음에 1952년도에 영국 런던에서 12월 5일부터 12월 9일까지 약 5일 동안, 정확히 5일 동안에 14,000명의 사망자가 발생합니다. 일명 그레이트 스모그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미국이나 영국에서는 스모그란 표현을 하지만 결국 각 나라마다 용어는 다르지만 결국 미세먼지 용어와 똑같은 것이죠. 그 이후에 1955년도 미국에서 다시 또 사망자가 발생합니다. 미국 펜실베니아 중에서 이틀 동안에 400명이 발생해요. 몇 년 지나서 1962년도에 영국 런던에서 750명이 사망합니다. 정말 1900년도 30년부터 60년까지는 말씀드렸지만 그 전으로 인해서 일부 크고 작은 미세먼지로 사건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이 사건들이 어느 정도 가장 컸었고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미세먼지로 사망자가 생각보다 14,000명까지 발생을 했는데 그 기간이 몇 달 이렇지 않아요. 딱 5일 만에, 이틀에서 5일 만에 14,000명이 사망합니다. 엄청난 사건이죠. 그래서 앞으로 미세먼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일본이나 한국, 중국에서는 이런 미세먼지로 인한 사망자가 그렇게 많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그 당시에는 우리 경제성장이 한국이나 중국은 굉장히 낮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미세먼지로 인한 사망자가 발생하지 않았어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우리 대한민국이 1977년도에 1인당 국민소득이 $1,000였습니다. 그 이후로 40년이 지난 2019년 엊그저께 발표했었죠. 1인당 국민소득 3만 달러가 지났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경제성장이 압축성장을 했어요. 그런데 또 한 가지 미세먼지가 발생할 수 있는 요인은 지금 우리나라 산업이 전부 기간산업입니다. 기초산업이에요. 어떤 제철소, 철강산업, 또 화학, 발전소, 자동차 제조업도 전 세계적으로 5위 이내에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올해부터 5위를 벗어났느니 라는 뉴스가 나옵니다만 그만큼 자동차 생산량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자동차 한 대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그 전 산업들, 정말 기초 산업들이 굉장히 많은 부품들과 산업들이 융합이 돼서 자동차 한 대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이 생산량이 세계적으로 5위였습니다. 그리고 또 자동차 사용하는 인구가 급격하게 늘어났어요. 아마 이것도 전 세계적으로 유일무이할걸요. 거의 집에 자동차가 한 대 이상은 거의 있는 상황이 돼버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대한민국에서는 굉장히 위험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그 정도로 미세먼지가 위험하게 돼 있는 거는 지금 중국의 영향도 있습니다. 지금 중국의 발전소가 우리 대한민국의 8배만한 발전소가 지금 허가를 받아서 건설 중에 있어요. 그래서 거리상으로 중국에 가깝고 또 북서풍이 가끔 불기 때문에 중국의 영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중국 영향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미세먼지의 발생 원인이 평상시에는 똑같은 자동차의 배기가스, 공장에서 나오는 어떤 미세먼지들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평상시에는. 그 이유는 지구의 표면이 온도가 높습니다. 그렇다 보니 지구 표면에 있는 자동차에서 나오는 배기가스나 공장에서 나오는 미세먼지가 지표면의 온도가 높기 때문에 가벼워서 위로 올라가는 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늘 위에 상공에 있었던 공기는 차갑기 때문에 깨끗한 공기는 밑으로 내려오고 다시 배기가스, 먼지가 많이 쌓여있는 공기는 다시 올라가고 이런 대류 현상이 발생을 하는 평상시의 과정입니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기온이 역전 현상이 발생돼요. 지구 표면의 온도가 따뜻해야 되는데 차가워져 버리는 거예요. 발생된 지표면의 배기가스가 하늘로 올라가지 못하고 밑에 쌓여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부에서는 미세먼지 위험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중국에서 있는 영향보다는 우리 자체적인 문제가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습니다만은 만약에 중국에서 배기가스가 넘어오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의 미세먼지는 없게 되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대한민국의 문제부터 해결하고 대책을 세운 다음에 또 중국과 협력해서 또 다른 정책을 수립하는 것도 굉장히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OECD 발표한 자료를 보면 2060년도에 대기 오염으로 사망한 숫자가 가장 많은 나라가 어딘지 아십니까? 대한민국입니다. 굉장히 위험하죠. 또 하나를 보면 2017년도 기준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공기질이 가장 나쁜 나라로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안타깝고 불안하죠. 미국 워싱턴대 건강계측연구소에서 발표가 대기오염 사망자 수가 2016년도에 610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사망자 중에서는 대기오염으로 사망했는지 아닌지도 잘 모르는 상황이 있겠습니다만은 610만 명이 대기오염에 의해서 사망됐다. 그리고 대기오염은 앞으로 우리 인류의 사인 중에 가장 큰 원인이 될 것이다 라고 유명한 의학지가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지가 airpocalypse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냈습니다. 에어 플러스 apocalypse, 에어와 종말입니다. 공기로 인한 종말이 올 것이라는 airpocalypse를 만들어냈어요. 이 또한 무서운 용어지 않습니까? 특히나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상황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에서도 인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 예산을 굉장히 증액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올해부터 미세먼지에 관련 법들이 대거 개정되거나 제정됐어요. 그 중에 하나가 올해 2월 15일부터 미세먼지에 관련된 특별법이 지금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월 이번 26일, 17일 두 번의 국무회의를 통해서 국회에서 의결된 법안이 국무회에서 의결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국무회의에서 5개 법안이 의결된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무슨 내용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은 이젠 LPG 승용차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올 26일부터 사용이 가능하죠. 그리고 또 하나는 대학이나 정부 출연기관에 미세먼지 연구기관이나 연구센터가 설치하도록 법이 개정됐어요. 또 하나를 보면 미세먼지로 인한 피해를 사회재난으로 포함시켰습니다. 지금 그 전에는 미세먼지로 인해서 사망자 수 이러한 내용은 전혀 언급하지 않았지만 이제 미세먼지로 인한 피해를 사회재난으로 규정했다는 얘기는 굉장히 지금 중요한 시점이 도래했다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보건법에 보면 공기청정기와 미세먼지 측정기를 설치하도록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까지는 아주 좋습니다. 이 앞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미세먼지가 많기 때문에 공기청정기를 계속 작동을 하면 미세먼지는 없어집니다. 근데 남는 건 뭐가 쌓이게 되겠죠? 이산화탄소가 쌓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숨을 쉴 때 내뱉는 게 이산화탄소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내에서 밀폐된 공간에 미세먼지를 없애기 위해서 공기청정기만 계속 작동하니 실내에 있는 공기인 산소나 이산화탄소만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청정기하고 미세먼지 측정기를 설치하게 되면 이산화탄소 농도 측정기와 산소 농도 측정기를 동시에 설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 시외버스나 철도 차량에도 실내 공기질 측정기를 설치하도록 돼 있어요. 여기에도 분명히 플러스로 이산화탄소 농도 측정기와 산소 농도 측정기를 동시에 설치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수치가 높아지면 굉장히 피로가 많이 쌓이고요. 또 건강에도 굉장히 적신호입니다. 유명 의학지에서 발표할 때 만병의 근원은 산소 농도가 부족한 이산화탄소의 원인이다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유명한 의학지에 만병의 근원은 산소 농도의 부족이다 라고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결국 이산화탄소 농도가 많아지면 산소 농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농도 측정기 설치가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항만 지역에 대해서는 하역 장비에 대한 배출가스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배출가스 허용 기준을 신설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기관리 권역을 제정을 하는데 서울, 인천, 경기를 권역으로 지정을 하고요. 또 이 권역에 대해서는 경유차 사용 제한이나 경유차 진입 제한을 하도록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정부에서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미세먼지에 대해서는 정부도 이렇게 대응을 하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도 적극 대응을 해야 됩니다. 이미 미세먼지의 주범은 우리 인간입니다. 정부 정책만 가지고는 되지 않아요. 굉장히 국민들이 호응이 필요합니다. 미세먼지 발생 이후에 공기청정기 작동, 마스크 작동 이것도 중요하지만 미세먼지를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가 주의를 하고 또 실행을 할 필요가 있어요. 특히 노후된 자동차에 대해서는 교체를 해야 되고요. 교체하기 위해서는 정부에다 요구를 해야 되겠죠. 어떤 세금 혜택 지원이나 어떤 비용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요구할 필요가 있고요. 또한 산업체에 미세먼지가 나는 업종에 대해서는 조금 기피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미세먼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다시 마셔야 되는 이런 악순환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또한 가정에서나 생활하면서 미세먼지가 발생하지 않는 그런 요리법이나 조리법을 강구해서 또 실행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만 잘해도 되는 게 아니고 우리 국민 모두가 한 명 한 명 한 명씩 모든 국민이 다 함께 어떤 정책을 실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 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실내에 미세먼지가 많을 경우에 실내에서 공기청정기를 작동하게 되면 이산화탄소 농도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산화탄소를 없애주고 산소를 발생시키는 식물을 1위부터 5위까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식물이 1위가 아레카야자, 2번이 관음죽, 3번이 대나무야자입니다. 이 세 가지는 미세먼지와는 별 관련이 없지만 이산화탄소를 없애주고 산소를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식물이 굉장히 필요하고요. 이 식물은 나사, 미국 항공우주국에서 발표를 한 식물입니다. 그 다음에 엊그저께 뉴스에 나왔던 내용은 미세먼지를 또 없애주는 식물입니다. 그 식물을 보면 이게 되어 있습니다. 미세먼지를 줄이는 식물 어렵습니다. 파키라, 2위가 백량금, 3위가 멕시코 소철, 4위가 박쥐란, 5위가 율마라는 이런 나무들입니다. 이런 식물들입니다. 이런 식물들을 방 안에 실내에서 키우면 약 20%의 미세먼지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미세먼지가 있는 날을 대비해서 실내에서는 이산화탄소를 없애주는 식물, 그리고 미세먼지를 없애주는 식물을 별도로 구입해서 집에서 식물을 키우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